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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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입니다. <laughs> 뭐요 이건. 네, 오늘은 악플 같은데 뭔가 뭔가가 아니라 선플인데 악플 같은데 선플인 그런 댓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 선플. 자, 일단 티비 비코님, 아 마루 싫음 짜증남 흥! 이랬는데 자세히 보기를 눌렀더니 왜 이렇게 재밌고 비트박스 잘하고 인기가 많아요? 많이 인정하면 하트 좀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티비 할드 아씨 이 했는데 자세히 알아보기 했더니 존나 잘생겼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카이즈님, 마루 피읍 끼읍 자세히 알아보기 눌렀더니 바로 말씀 꿀잼! 네, 감사합니다. 뭐 이거 반반치킨도 아니고 이거. 다비님께서 마루님 때문에 짜증나요 했더니 다른 유튜브 에이에스엠알을 들으려 해도 마음이 에이에스엠알 특성이 익숙해져서 당겨본 거는 소리가 별로고 엄청 느리고 해서 뭔가 답답해요. 마루가 짱이 에이에스엠알 잘. 여러분 에스에이라바 에스에이엠알? 에? 에스엠알이 아니라 아 맞네요, 에이에스엠알. 예, 아무튼 그거 다시 아, 시작해야 돼요 진짜로. 네, 짜증난다는 거 당연히 구라죠? 네, 이네요. 다음 에몰에몰에몰에몰님께서 남겨주셨는데요. 야이쉬 아 라고 하셨는데 자리 알아보기 이 아, 사랑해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댓글 빠삐빠삐꼬 티비님께서 와 완전 미르네 라고 하셨는데 자세히 알아봤더니 길다. 악플러들, 마루님 악플러들 무시하세요. 마루님이 부러워서 그러는 거니까요. 근데 악플러는 관종인가? 얼마나 관심을 받고 싶었으면 악플 다냐? 내, 내가 관종입니다. 예, 죄송하고요. 악플 다는 거 재미있지. 욕먹는 거 싫겠지. 세상 여행에 욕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봐봐. 욕먹기 전에 아, 닭, 꺼, 괜히 영상 하나 가지고 뭐라고 하지 말고 으, 팩트를 날려주셨네요. 빠피코티비님. 다음 빌리님께서 아 마루님 개 못하네요 해서 자세히 알아봤더니 뭘 못하는지 알아봤더니 전 아예 못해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연습하면 가능합니다. 자, 김양근님께서 마루 못생겼으니까 정이 든다. 네, 저 못생겼어요. <laughs> 아! 자, 다음 네, 비와이 윤솔님께서 비읍 시읒 찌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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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는데 박수 세 번 짝짝짝. 아, 박수 세 번 짝짝짝.
어우, 멋진데? 이거 좀 괜찮네요. 어, 오늘은 이렇게 뭔가 악플 같은데 악플이 아니라 선플을 딱 멋지게다가 써주신, 네, 자세히 보기를 꼭 눌러야 되는 그런 사람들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감사합니다. 야, 날 봐야지. 어딜 보니? 거기 뭐가 있어? 음, 아무것도 없어. 귀신을 보니? 나를 봐. 응, 같이 박수 칠 거야. 어, 여기 카메라 봐. 어. 아, 일어서, 일어서, 거기, 그, 아, 뭐 하는 거야? 힘드니? 그냥, 어, 이렇게 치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저, 저, 가. 저의 선플을 보고 갑자기 힘이, 아! 추천 구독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밑에가 빠지면 안 되죠. 그럼 안녕.